머리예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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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양말이 너무 귀여워.
<laughs> 덧신이에요.
인형 같으네.
어. 그래도 좀 길어가지고 귀, 귀 쪽만 조금 다, 다듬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집에서 해야 되겠다, 집에서.
응. 음, 시원하다. 이제 조금만 가면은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야. 가서 밥 먹자. 그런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gasps> 먹어야 됩니다. 소화 빠르다 이거.
바로 먹어야 됩니다.
소화 빠르네. 이거 괜찮네. 그러게 소화 괜찮네.
음.
소화 빠르네. 아, 예쁘다.
그, 그것처럼 잘 돼 있지.
응.
에버랜드처럼. 핑크색.
우리 오빠는 여기가 에버랜드처럼 잘 돼 있다. 그래. 하얀색 꽃 예쁘다. 우리 여기 지나가 보자. <laughs> 자느라 바빠 지금. 짜짜짜짜. 호이짜짜짜짜짜. 호이짜짜. 자! <laughs> 혓바닥. 자, 휘령이 안기 연습 시작! 우와, 휘령아 잘한다. 응? 우리 휘령이 안기 연습. 자, 손에 힘을 주세요. 자, 손에 힘을 주세요. 자! <laughs> 줍줍줍줍줍줍줍.
여보, 여보, 내가 이따 다시 연락할게.
음, 줍줍줍줍줍줍줍. 줍줍줍줍줍줍줍. 어? 앉아세요, 앉아세요. 자, 힘을 주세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저저저, 저저저저저. 휘령아. 응? 휘령아. 아, 안 돼. <laughs> 아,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힘들었어. 고생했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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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금만 누워서 쉬세요. <laughs> 조금만. <laughs> 조금만 누워서 쉬세요. 요즘에 자꾸 오른 다리를 위로 계속 올리네. 그치?
잔다며. 왜 뒤지고 있어? 어쩌쩌쩌쩌. 아이고. 아이고. 잘 자요. 휘령이 할머니가 머리 잘라주고 있어요. 멋있는 남자야. 울지도 않아.
됐네.
어?
신나네.
이게 무슨 느낌이야? 우와, 잘했다. 어디?
오른쪽.
오른쪽이야? 병원 말고 사람 많은 곳이 편해요.
여기 맛있겠다. 여기 맛있겠다.
아, 저.
작은 구매 쉬어주세요.
감사합니다. 휘령아, 물고기야, 물고기. 우와. 휘령아. 아, 무서워. 이거 봐봐. 엄청 커. 엄청 커, 휘령아. 휘령아. 얘 지금 하품하고 있는데? <laughs> 얘 지금. 뭐라고? 휘령아, 지금 악어, 악어.
그럼 숨은 그림 찾기야.
그런가? 숨은 그림 찾기가?
거의 숨은 그림 찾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찍으며 이동하실 분들은 왼쪽으로, 신속히 이동하실 분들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想要移动的人应该向左移动，想要快速移动的人应该向右移动。谢谢。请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도 항상 건물까지 있잖아.
관람구간 폭설로 인하여 안전한 이동을 위해 사진을 찍으며 이동하실 분들은 왼쪽으로, 신속히 이동하실 분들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무슨 쓰리디야, 쓰리디. 앞에 앞에 앞에.
감사합니다.
여기 옆에 있다, 옆에.
여기 천천히 가는 곳이야, 여기가.
为了安全移动，
응, 이게 뭐. 얘네도 우리 구경한다.
이거 자꾸 쳐다본다.
갈까?
여기 수달 아니야, 이거?
어, 수달. 수달이다, 수달. 수달이네. 저기 있다. 여기.
봐봐, 수달 두 마리가 아 너무 귀엽지. 손 수달 손 좀 봐. 아, 손 왔네? 그러네. 손 아, 배꼽도 보이네. 어? 누워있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장난하네.
우리 이렇게까지 많이 안
어디 가세요? 아, 신기해. 아, 신기해. 아, 신기해. 우와, 엄청 빨라. 또 온다. 얘네 봐봐.
로 드리고 있었던 이유가 사실 제일 중요한데 혹시 초록우산 들어보셨어요?
응. 초록우산?
네.
노란 우산 들어봤는데.
어, 맞아. 노란 우산 들어. 다들 초록우산 많이 모르세요. 저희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랫동안 아이들 돕고 있던 어린이 재단이에요. 그래서 가족돌봄 아동이라고 해서 원나라 아이들이 아니라 우리나라 아이들인데 결과 보고는 일 년에 한 번 보내드려요. 가장 중요한 거니까 오, 유월쯤에 문자로 꼭 확인해 주세요.
여기 벨루가존 있어, 벨루가존.
어디? 저 만타가오리 아니야? 저기 만타가오리?
이게
저 만타가오리야. 이걸 보려고 했던 거.
야, 얘네 이거 진짜 길어, 오빠.
응.
없는 애들도 있고 있는 애들도 있네? 뭐지? 수컷 암컷인가? 우와, 휘령아. 이 만지려고 그런다. 휘령아. 어. 아, 신기해. 만지려고 그래. 근데 손이 갇혀있어, 지금.
손 좀 풀어줘야 될까?
여기 손, 어, 이쪽.
거북이야, 거북이 오겠다. <laughs> 거북이 안녕. 휘령아. 우와, 짱 커요. 거북이 좋아. 거북이 좋아. 우와, 거북이. 거북이.